안녕하세요. 즐거운 생각 박태선입니다. 오늘 리뷰할 생선은 백사십오 번째 노던 센넷입니다. 노던 센넷도 딱 영어하고 똑같다는 걸 보시면 번역이 없다는 걸 아시겠죠? 제가 이게, 에, 예전에 했던 그런 과의 하나이기 때문에 번역을 해보려고 그랬는데, 어, 특별히 할 만한 게 없더라고요. 이게 돛새치과거든요. 어, 생긴 게 돛새치처럼 생겼죠. 길쭉한 게. 어, 어쨌든 서식지는 주로 산호초 근처에 삽니다. 학명은 아, Sphyraena borealis고 따뜻한 물의 에, 해안, 바위바닥에 주로 살고요. 어, 산호초나 바위나 사실 산호도 상당히 딱딱하다는 거 아시죠? 산호초 섬도 있으니까 그런 쪽을 선호합니다. 서대서양의 북위 사-, 어, 사십삼 도에서 십팔 도까지니까 뭐 대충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시겠죠? <laughs> 어, 따뜻한, 따뜻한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돛새치목 꼬치고기과예요. 그래서 번역을 뭐를 할까 하다가 뭐 적당한 게 없어서 그냥 노던 센넷으로 그대로 읽었습니다. 영어도, 어, 통명이가 하나밖에 없어요. 어, 돛새치과가 상당히 크잖아요. 근데 이거는 좀 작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새끼 꼬치 고기 뭐 이럴래다가 그것도 아닌 것 같아서 <laughs> 어쨌든, 어, 북, 어, 북반구에만 사는, 어, 돛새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 돛새치는 그 헤밍웨이의 뭐죠? 무기와 잘 있거라 해서 있던, 어, 청새치. 청-, 청새치가 아니고 사실은 놋새치인데 백새치, 청새치, 놋새치 뭐 이, 이런 거 세 가지 하면서 했었죠. 어, 어쨌든 길이는 사십육 센티미터까지 자라는데 평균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니까 상당히 작은 거고 무게는 꽤 나가죠. 그래도 일 킬로그램까지 큰다고 합니다. 물론 뭐 청새치나 녹새치하고 비교할 바는 아니겠죠. 길쭉한 몸, 그리고 큰 턱, 어, 파이크형 머리 뭐 이런 것들이 특징이고요. 위턱보다 아래턱이 조금 더 나와 있죠. 여기 보시면. 그리고 송곳니 모양의 이빨을 갖고 있습니다. 근데 신기한데 뒤에 음식할 때 뭘 먹는지 그거 할 때 설명을 다시 하겠습니다. 일 등 지느러미는 다섯 개의 가시가 있고 이 등 지느러미는 아홉 개의 연조, 그리고 뒷지느러미는 두 개의 가시와 여덟 개의 연조, 어, 등은 올리브색이고 배는 은색, 그리고 뭐 검은 얼룩들이 있다는 거, 그게 특징입니다.
자, 이거를 잘 먹지는 않아요. 낚시는 인기 있어요. 원래 도스치카들이 도, 도스치 목이죠. 그 손맛이 있잖아요. 헤-, 해밍의 노인과 가다에서 보면은 그 청새치, 청새치가 아니고 사실 노새치죠. 영어로는, 어, blue marlin인가 뭐 이런 것 같은데 어쨌든 상당히 며칠 동안 고생해서 잡잖아요. 그래서 낚시로는 <laughs> 재미가 있는데 음, 식용으로는 뭐 그렇게 그냥 뭐 잡으면 먹긴 하는데 이것 때문에 먹으려고 잡지는 않는데요. 어, 그래서 이 청새치나 백새치 뭐 이런 것들은 회도 먹잖아요. 근데 이거는 회는 못 찾겠고 일반적인 조리법만 조, 어, 조리로 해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파리같이 위에 날파리들 있잖아요. 그런 벌레를 주로 먹는데요. 제가 그래서 이해할 수 없는 게 이빨이 이게 튼튼하잖아요. 날카롭고 송곳니도 있고. 그래서 육식을 좀 개고스럽게 다른 생선들을 먹, 먹나 했더니 또 그건 <laughs> 아니더라고요. 어쨌든 어, 자, 이렇게 제가 정리를 했고요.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다음 카페 육백팔십칠 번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, 어, 학교 갔다 왔다 일찍 잠이 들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새벽 열두 시에 깼습니다. 오늘 온도가, 예, 캐나다가 원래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. 온도가 삼십 도가 넘었습니다. 그래서 일찍 잠이 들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잘 됐어요. 예, 초저녁에 덥고 지금 새벽이니까 좀 덜 덥거든요. 그래서 새벽녘에 이렇게 일찍, 지금 두 시, 아, 세 시가 됐네요. 세 시입니다. 자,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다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